안녕하세요. 열린문교회 성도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일월 넷째 주일을 이제 여러분들 지내고 있는데요. 이제 여러분들 일월 달이 다 지나고 또 이번 달 말은 여러분들 그렇게 우리 즐겁고 흥겨운 우리 민족의 고유 명절 설이 있습니다. 또 그 다음 이제 그 설을 지나고 나면은 이월 달이 시작이 되는데요. 항상 여러분들 시간을 아껴서 하나님의 말씀을 늘 묵상하고 주님 안에서 든든히 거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은 제이십이 과죠. 이십이 과 성전 재건에 대한 그런 예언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보시게 될 건데요. 에스라, 학개, 스가랴, 에스더 이 세 권의 성경책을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공부하고 읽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성전의 모습을 보여주는데 굉장히 화려하고 아름다운 성전이라고 하는 것을 아실 거예요. 물론 이 성전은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하는 에스더, 또 에스라, 학개, 스가랴 그 당시에 세워진 성전은 아니고요. 어, 헤롯 시대에 세워진 그런 성전의 그런 이미지가 되겠습니다. 아무튼 어, 먼저 이 성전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살펴보게 되면은 하나님께서는 솔로몬 시대에 세워졌던 그 성전이 느부갓네살 왕이 이제 예루살렘을 점령을 할 때 다 파괴되어져 버리고요. 다 파괴되어져 버린 이후에 칠십 년 동안 이스라엘 민족들은 바벨론 포로가 되어서 바벨론 포로가 되어서 엄청난 칠십 년간의 그런 이제 새로운 신앙의 훈련을 받게 되지 않습니까? 어, 또 그리고 이제, 어, 시간은 흘러 흘러 칠십 년이 되었을 때 왕조가 바뀌어요. 어, 그때 이 바벨론으로 이 포로로 이스라엘 민족들을 끌고 간 그런 왕은 뭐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라고 한다면은 이 바사왕이라고 되어져 있죠. 이 바사왕은 뭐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역사책에서는 페르시아 왕이라고 그렇게 되어져 있는데, 페르시아 왕 고레스 원년에 이제 모든 포로를 고국으로 다 볼려, 보내, 보낸다라고 하는 그런 칙령, 그런 조서를 완성을 만들어서 모든 포로들을 다 고향 땅으로 자기가 원하면은 다 갈 수 있다라고 그렇게 명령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에 이스라엘 민족들, 포로로 끌려갔던 이스라엘 민족들은 총 세 번에 의해서 예루살렘으로 귀환을 하게 되는 그런 장면을 오늘 본문을 통하여 우리에게 일러주고 있는데요. 첫 번째 보게 되면은 일 차 귀환, 일 차 귀환과 이제 성전 재건 시도를 하는 그런 장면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데, 에스라 일 장에서 사 장까지 말씀을 우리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내용 중에서 보게 되면은 아까도 제가 말씀을 드렸죠. 바사왕 고레스라고 하는 그 왕이 칙령을 내렸어요. 그 칙령을 내려가지고 모든 바벨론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자기가 살던 조상들의 그 나라로 돌아가도 좋다라고 하는 그런 명령서가 떨어지게 되었는데, 참 하나님께서 감사하게도요, 지금 어, 이 쐐기 문자가 지금 적혀져 있는 고레스, 키루스라고도 일반 역사에서는 키루스라고 그렇게 알려져 있는데, 키루스, 고레스의 실린더라고 하는 그런 어떤 토기 모양의, 토기 모양의 실린더에 어, 그 당시 이제 그 포로들을 해방시키고 돌아가도 좋다라고 하는 그런 명령서가 좀 발견이 되었어요. 그 내용이 보게 되면은 이 고레스의 실린더라고 하는 것은 세계 최초의 인권 선언문이라고도 부를 수가 있는데, 페르시아 제국의 유물, 굉장히 보물로 지금 이제 가지고 있거든요. 이 내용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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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실린더에 들어있는 바로 그 내용이 오늘 우리가 함께 보게 될 그 성경 말씀의 내용과 똑같이 연결이 되는 겁니다. 여기에 막 적혀 있는 그런 글들을 우리가 보게 되면은, 첫째, 여러 민족에게 종교의 자유를 허용한다. 그전에는 이제 무조건 페르시아 종교, 바벨론 종교만 강조했다면은 이제 모든 민족에게 종교의 자유를 허용한다는 내용이 이 실린더에 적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바벨로니아 주민의 생계를 향상한다라고 하는 그 내용도 적혀 있고요. 세 번째, 이 내용이 굉장히 이제 성경의 그런 내용과 똑같은 건데, 포로로 끌려온 민족과 그들이 소유한 조각상을 본국으로 돌려보낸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이 바로 이 실린더라고 하는 바로 이 고레스의 실린더에 이제 적혀가지고 이거 하나 때문에 이스라엘 민족들이 고국으로 돌아올 수가 되었습니다. 고국으로 돌아올 때 이제 먼저 여러분들 총독 스룹바벨과 대제사장이었던 여호수아가 먼저 돌아와요. 총독 스룹바벨과 대제사장 여호수아라고 하는 그런 인물은 바벨론 포로기로 있었을 때에 이스라엘 민족들의 정신적인 지주가 되었던 그런 사람이었어요. 당장 대제사장이라고 하는 그 신분을 보더라도 이스라엘 민족에서는 딱 한 명만 있는 그런 영적인 아버지와 같은 그런 존재잖아요. 이제 이 돌아와서 제일 먼저 하는 일이 무엇이겠어요? 이스라엘 민족들은 이제 고국으로 돌아오게 되면은 집을 짓기 전에, <laughs> 밭농사를 시작하기 전에 제일 먼저 전력을 다해 성전 이제 재건 공사를 시작을 하게 되는데, 문제는 뭐냐면은 하나님의 그런 귀한 성전을 여러분들 다시 세우겠다고 한다면은요, 주변에 뭐 안 믿는 사람 또 다른 민족들이 아이고 잘한다 잘한다 내가 도와줄 것이 없느냐라고 하면서 열심히 협조를 하면은 참 좋겠어요. 열심히 협조하면은 참 좋겠는데, 우리 열린문교회가 또 이 지저동에 교회를 처음 세웠을 때에 우리 성도님들 그때 참 고생들 하셨잖아요. 참 고생하시고 온갖 그런 방해와 온갖 저지 공, 그런 어떤 공작들 때문에 아마 애를 먹으셨던 그런 기억이 새록새록 날 거예요. 똑같았어요.
똑같이 이제 이방인들에 의해 가지고요. 이제 이방인들에 의해 가지고 어 이제 왕에게, 그 당시 고레스 왕에게 거짓 보고가 올려가니까 그만 그들의 방해와 그들의 거짓 보고 때문에 안타깝게도 이 성전 재건 공사가 중지가 되어 버리는 거예요. 이런 성전 재건 공사가 중지가 되어 버리니까 이스라엘 민족들은 엄청나게 사기가 떨어지고 엄청나게 이제 삶의 의욕, 뭐 신앙의 그런 어떤 낙담과 또 위축이 생기게 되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가만히 계시지를 않고요. 오늘 함께 보게 될 학개 선지자와 또 스가랴 선지자를 보내셔가지고 이제 이 성전을 재건하고 다시 세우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니 힘을 내라고 하는 아주 영적인 강력한 메시지를 던져주어서 이스라엘 민족들이 다시 이 성전 재건 공사를 이제 하도록 이제 영적으로 힘을 북돋워 주는 겁니다. 두 번째 보게 되면은 학개와 스가랴의 사역이라고 되어져 있는데, 학개서 말씀과 스가랴의 말씀을 보시게 되면은 그런 내용이 있어요. 먼저 학개 선지자의 사역을 보게 되면은 이분도 모든 이스라엘 민족들이 위축되어져 있고 성전 재건 공사가 잘 진행되고 있다가 멈춰져 있을 때 한번 보세요. 학개서 이 장 사 절 말씀 보게 되면은 이 땅 모든 백성아 스스로 굳세게 하여 일할지어다. 내가 너희와 함께 하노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독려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장 팔 절 말씀 보게 되면은 이제 어, 아무래도 이스라엘 민족들이 재건 공사를 재건을 하려고 하니까 뭐 돈도 없다는 핑계, 뭔 핑계를 댔을 것 같아요. 그랬을 때 학개 선지자들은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이렇게도 선포를 합니다. 은도 내 것이요 금도 내 것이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렇게 성전 재건 공사를 계속하도록 독려를 하고 있고요. 어, 학개서 이 장 구 절 말씀 보게 되면은 또 이런 말씀으로도 독려를 하고 있어요. 이전에, 이전이라고 하는 것은 예루살렘 성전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전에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리라. 지금 힘써서 지금 고생하는 그 성전, 뭐 어, 이전 영광이라고 하는 것은 솔로몬 성전을 또 그렇게 상징할 수도 있겠죠. 어, 이전 영광보다 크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이곳에 평강을 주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렇게 학개서는 예언을 통해서 또 선지자로서의 예언을 통해서 위축되어져 있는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성전 재건 공사를 지치지 말고 힘차게 치를 것을 그렇게 독려를 하고 있고요. 또 이어서 스가랴 선지자의 사역을 보게 되면은 또 이 스가랴 선지자도 학개 선지자와 같이 성전 재건 공사를 할 수 있도록 독려를 하는데요. 먼저 여러분들 잠깐 정리를 하겠습니다. 포로로 돌아오는 그런 과정, 아까 제가 말씀을 드렸죠. 일 차 귀환이라고 해서 스룹바벨이 이제 인솔해 가지고요, 어, 들어와서 성전 재건 공사를 시작을 하였는데, 그때 대제사장이었던 영적 아버지인 그 여호수아가 함께 들어오게 되었고요.
그런데 영적 아버지인 여호수아가 들어갔지만 아무래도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학문적인 것, 다시 말하게 되면 신학 박사가 없어요. 교수님이 안 계신 거예요. 물론 좋은 목사님은 함께 들어왔지만은 지금으로 말하면은 신학 박사나 교수님이 안 계셔서 그 다음 이 차 귀환할 때 이제 들어오시는 인물이 뭐냐면은 이제 에스라가, 에스라가 두 번째 이스라엘 포로들을 이끌고 귀환해 가지고요, 성전 독려, 재건 독려를 다시 하게 되는 거고요. 이제 삼 차 귀환 때는 뭐 느헤미야가 인솔을 하는데 이때까지 에스라가 시절에는 모든 성전이 다 끝났어요. 그리고 성벽은 없어요. 그래서 느헤미야가 와가지고 성벽 재건 공사까지 완전히 끝나는 그런 장면을 포로 귀환 시기를 통하여 나누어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어, 그리고 이제 스룹바벨이 돌아와 성전 건축을 위하여 기공식을 하고 주변의 방해 공작 때문에 중단되었다가 이제 학개 선지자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나타나가지고 이제 다시 독려를 하잖아요. 그거와 같이 스가랴 선지자도 어떻게 독려를 하는지 한번 보세요. 스가랴 사 장 육 절 말씀 보게 되면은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스룹바벨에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성전 공사를 하는 거예요. 성전 공사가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라고 하면서 독려를 하여 이제 힘을 내게 만들었고요. 스가랴 일 장 삼 절, 일 장 삼 절 말씀 보게 되면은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말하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처럼 이르시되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렇게 스가랴 선지자도 학개와 같이 또 이스라엘 민족들을 힘을 내가지고 성전 재건 공사를 하도록 독려를 하는 장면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 보게 되면은 이렇게 독려를 하고 힘을 내라고 하는 선지자의 그런 말씀에 순종하여 성전 재건이 완성이 되고요. <laughs> 이어서 에스더에 대한 그런 이야기가 나오는데 에스라 오 장, 육 장, 오 장과 육 장 에스더 전체의 말씀을 보게 되면은 먼저 성전 재건 중에서 발견된 고레스 왕의 문서가 있어요. 자, 이것을 왜 중요하냐고 생각하냐면은 어, 주변에 많은 이민족들이 성전 재건 공사하는 것을 지금 방해를 해가지고 멈춰버렸잖아요. 그런데 다시 이제, 어, 어, 빼도 박도 못하는 그런 왕의 문서가 나타나는데 그 문서가 뭐냐? 성전 재건을 공사를 다시 시작해도 좋다. 이것은 왕명이다라고 하는 그 증거가 나타나니까 이제 모든 이민족들이 방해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문서를 근거로 모든 사람들의, 모든 이민족들의 공격을 물리치고 이제 여러분들 이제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성전을, 성전, 어, 문서를 읽어주게 되었고요. 이렇게 다시 재건된 아름답고 화려한 그런 예루살렘 성전으로 모든 이스라엘 민족들이 합심하여 지어드리게 되었습니다.
또 바로 이 시대에 어, 에스더라고 하는 그런 왕비의 이야기가 바로 이때에 출현을 하는 거거든요. 뭐 에스더에 대한 그런 이야기는 뭐 잘 아시다시피 어, 바사왕 페르시아의 아하수에로 왕의 왕비가 된 그런 에스더라고 되어져 있는데, 우리 이 에스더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분들 뭐 예전 뭐 삼백이라고 하는 영화 기억나시는가 모르겠어요. 삼백이라고 하는 그 영화 보게 되면은 뭐 이제 막 무서운 그런 삼백 명의 그런 어, 어, 용사들이 페르시아의 대군이 와가지고 이제 막는 그런 내용이잖아요. 그때 페르시아의 그 장, 왕으로 나타났던 뭐 나는 관대하다라고 하면서 나타났던 그 왕이 바로 아하수에로 왕이에요. 생각보다는 굉장히 그 영화에서는 잔인하게 그려지고 있는데 뭐 실제는 그랬는지는 그 역사학자들에게 맡겨야 될 그런 일인 것 같습니다. 어, 에스더가 왕비가 되었고요. 이 모르드개가 어, 바로 이 에스더의 그 또 이제 어, 친척이 되는데, 이 모르드개가 지금 이 학개라고 하는 이 사람, 하, 하, 하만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제 왕의 영광을 받아가지고 다른 사람들이 다 절할 때 모르드개는 절을 하지 않는 거예요. 모르드개를 절을 하지 않는 그 모습을 보고 괘씸하다고 해서 모르드개의 민족이 어떤 민족이냐? 유대인이다. 그러면은 왕명을 받아가지고 이 유대인들을 다 내가 진멸을 해야 되겠다라고 해가지고요, 왕에게 가서 유대인들을 진멸시켜도 좋다라고 하는 그런 조서를 이 하만이라고 하는 그 사람이 받아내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에스더는 유대인이잖아요. 모르드개는 에스더에게 가서 이 일을 어떻게 할 것이냐 라고 물으니 이 에스더가 굉장히 여장부예요. 이때에 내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다인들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노임과 구원을 얻으려니와 너와 네 아버지 집은 멸망하리라. 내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리라 라고 하면서 이제 이 에스더에게 유대인들을 살려야 하는 그런 어떤 막강한 사명을 이렇게 부과하게 되는 겁니다. 그 이야기를 들었던 에스더는 사실 그 여인이 마음이 많이 약하잖아요. 마음이 많이 약하지만 그래도 하나님의 뜻으로 죽으면 죽으리라, 죽으면 죽으리라는 심정으로 금식 기도를 했더니 뭐 에스더 성경책에 보게 되면은 재미있는 표현이 나와요. 바짝 이제 며칠 동안 금식하게 되면은 좀 이제 야위잖아요. 그 야위 모습으로 왕 앞에 갔어요. 왕 앞에 갔는데 이 왕이 이 에스더가 야위에서 오는 그 모습을 보고 너무너무 사랑스러워서, 너무너무 사랑스러워서 이제 호를 잡게 해가지고요. 이제 에스더를 이제 무슨 뜻인지, 무슨 소원이 있는지 이렇게 묻게 되는 겁니다. 무엇을 해주었으면 좋겠느냐라고 할 때 다른 말을 하지를 않아요. 그냥 이 하만과 또 이제 하만을 모셔서 잔치자리를 배설하겠습니다 라고 하니까는 뭐 좋잖아요. 하만도 왕비가 자기를 인정해 주는 줄 알고 좋다고 갔는데 어, 여러분들 이 잔치자리를 이 에스더가 만든 것은 다 이유가 있어요.
지금 이제 에스더가 유대인이기 때문에 이제 자기 민족을 멸하려고 하는 사람이 있다. 왕이 누구냐? 바로 하만이 아닙니까? 라고 그렇게 고발을 하다가 그때부터 이 하만은 몰락을 해버리고 마는 겁니다. 몰락을 해서 이 하만의 집에 유대인들을 높이 달아 죽이려고 했던 그 기둥에 자기가 죽게 되는 그런 불상사가 생겨나게 되었는데, 바로 이것을 기념하는 지금도 이스라엘 민족들이 명절처럼 지키는 것이 바로 부림절이라고 하는 그 명절을 지금도 지키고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 보게 되면은 이 차 귀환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는데요. 스가랴 칠 장에서 십 장까지 말씀을 보게 되면은 또 에스라, 에스라 선지자의 귀환이라고 되어져 있잖아요. 아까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 에스라 선지자는 아닥사스다 왕 때 이 차 귀환 때예요. 이 차 귀환 때인데 일 차 귀환 후 팔십 년 뒤에 이 차 귀환을 했으니 생각해 보세요. 성전 재건 공사가 지금 멈춰버린 것이 거의 수십 년이 지났어요. 수십 년이 지난 황폐된 그대로 있었을 건데요. 이제 어, 이스라엘 민족들이 이제 그 당시 대제사장 여호수아가 있었습니다만은 그분은 탁월한 목사님이라고 한다면, 탁월한 담임 목사님이라고 한다면 이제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갈증은 뭐냐면은 이제 자신들을 말씀에 대해서 잘 가르쳐 주실 신학 박사 교수님이 필요하신 거예요. 그때 마침 에스라가 바로 학사이기 때문에, 학자이기 때문에 이제 그들에게 와가지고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면서 성전 재건 공사를 재건을 해가지고 다시 시작을 하게 되는데, 어, 또 이제 왕이 어, 학사 에스라가, 학사 에스라가 이제 백성들을 가르치면서 또 싹을 주고 녹봉을 줄 것이 아니에요. 그 싹의 녹봉과 그런 원조들을 절대로 받지를 않고 같이 고생하는 모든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다 나누어 줘 버리는 겁니다. 그러면서 에스라의 그 신앙 개혁 운동들을 바로 시작을 하게 되는데, 이스라엘 민족들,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거룩한 선택받은 민족이기 때문에 절대로 절대로 혼인은 누구하고 하는 거예요? 율법에 보게 되면은 이방인하고 하지 말라고 했더니 이 에스라고 에스라의 신앙 부흥운동, 신앙 개혁운동의 제일 첫 번째 넘버원이 만약에 자신의 부인이 이방인이고 자신의 남편이 이방인이면은 어떡하라는 거예요? 강제로 이혼하라는 거예요. 아, 강제로 이혼할 때에 이들의 심정은 과연 어땠을까? 한편 우리가 지금, 지금 우리 현대인의 심정으로 보게 되면 말도 안 되고 이거 비인격적이에요. 비인격적이고 비인권적이지만은 좀 한편 이 이스라엘의 그 당시 상황으로 우리가 돌아가 보게 된다면은 하나님의 순수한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또 이혼하라니까 자신의 그런 이스라엘 민족의 그런 자긍심과 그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또 실제로 이혼을 해버려요. 이혼해버렸던 그런 사람들의 이름이 에스라 그 선지자의 그 책에 보게 되면은 그들의 이름이 빼곡하게 적혀 있는 그런 장면들도 여러분들 함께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아무튼 순수한 이스라엘 민족으로 돌아오게 하고 순수한 이스라엘 혈통, 혈통으로 돌아오게 만드는 그 에스라 신앙개혁 운동을 통해서 그들이 다시 한 번 더 뭐 예루살렘 성전을 빼앗겼고 바벨론 포로로 가서 뭐 칠십 년, 팔십 년을 살아왔지만 다시 이 땅에 돌아와 가지고요, 여러분들 아직도 이스라엘 민족들이 그 혈통을 중시하며 혈통 중심으로 지금 살고 있는 그런 이유도 바로 여기에서부터 이제 기인하게 된 것이라고 봐도 여러분들 분명할 겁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어, 그 에스라와 또 학개를 통해서 지어졌던 성전의 모습은 과연 어땠을까? 어, 지금은 물론 이거 정확한 것은 아닙니다만은 많은 성경학자들이 상상을 해가지고 이제, 어, 그림을 그려놓은 그런 모양인데요. 어, 솔로몬 시절에 지었던 그런 성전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랬을 거다라고 그렇게 추측을 해가지고요, 어, 그림을 그려놓았어요. 상당히 여러분들 이 솔로몬 성전을 보게 되면은 뭐 그 당시 작품으로는, 그 당시 건축술로는 굉장히 뛰어나고 아름답고 화려한 그런 모습이다라고 하는 것을 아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런데 이 차 성전이었던 솔로몬 성전이 파괴가 되고 이제 에스라와 학개를 통해서 만들어진 이거 스룹바벨 성전이라고 하는데, 두 번째 성전은 보세요. 좀 초라한다라고 하는 그런 느낌이 있을 거예요. 좀 초라하다라고 하는 그런 느낌이 있을 건데 그 당시 이스라엘 민족의 국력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거든요. 이래도 여러분들 대단한 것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나이 많으신 어르신들이 이때 성전을 기억하시던 분이 이때 성전을 보고 예전에 그 성전을 기억하면서 울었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들도 소선지서 중에서 나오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솔로몬 성전과 또 스룹바벨 성전을 기억을 하시고요. 나중에 또 헤롯 성전은 <laughs> 엄청나게 거대해요. 아까도 제가 처음에 보여드렸듯이 엄청난 거대한 그런 성전을 지어드리게 되었는데, 짓게 되는데, 여러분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성전 재건을 마쳤고요. 다음 주는 이제 성전 재건을 했는데 이 성전을 방어하고 지킬 수 있는 성벽이 없는 시절이었어요. 이 성벽을 어떻게 지어나가는가라고 하는 그 느헤미야 선지자의 그 이야기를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우리 귀한 성도님들 한 주간도 승리하시고 그 다음 주 또 우리가 설을 맞이하게 되겠네요. 또 분주하고 바쁘시더라도 성경 말씀 읽는 것은 꼭 여러분들 실천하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수고하셨습니다.